오늘은 저랑 같이 직장 가봐요. 카드를 찍으면 제 유니폼이 바로 나오는데요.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유니폼을 가져갑니다. 각자 유니폼에는 이름이 적혀있고 넘버까지 체크를 하고 옷을 꼭 가져가야 합니다. 유니폼을 갈아입고 항상 똑같은 아침밥을 먹어줍니다. 저희 kitchen 내부인데 다 보여드릴 순 없어서 살짝 모자이크를 했습니다. 저희 이번에 신메뉴를 개발했는데요. 이건 라이치 맛입니다. Food trolley도 마치고 점심을 먹어줍니다. 이번에 제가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고 있는 중이라서 유주 맛으로 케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그냥 샘플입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 한 명 중이 그만두고 다른 직장을 찾게 되어서 그거를 celebrate 하는 느낌으로 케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Yeah, it's my farewell present. You, <laughs> you
저희는 가끔 이렇게 초콜릿 writing을 하면서 서로 뭐가 이쁜지 의견을 나누고 있는데요. 저는 학교 대신 직장을 많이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는 너무 따뜻한 사람들이 많고 다들 잘해주기 때문입니다.
You wanna see my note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